다육이를부탁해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 행복한 꽃그릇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다육이 화분 소개해드리는데요. 요 화분은 여주 콩순이 27번 5종 39,000원, 5종에 39,000원이니까 12,000원이 개당 12,000원이 되지 않는 가격으로 여러분께 여주 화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 화분은요, 트로피같이 생겼어요. 어찌 보면 절구통같이 생겼는데 사실 흙이 들어가는 공간은 여기까지밖에 안 들어가고요. 나머지는 이게 굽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납작분 스타일의 화분입니다. 자, 입구 사이즈가 9.5cm, 화분의 높이가 대략 8.5cm 정도 되는 높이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들 지금 전면에 보이는 노란색 바디에 지금 꽃 코사지는 요렇게 저한테는 요런 아가로 왔고요. 안쪽 모습, 그 다음에 밑면 모습, 그 다음에 뒷모습. 요 화분은 베란다에서 쓰기 딱 좋은 사이즈, 베란다에 쓰기 좋은 딱 좋은 그런 사이즈 가지고 있고, 또 하나의 최대 장점이 뭐냐면 납작분인데 롱분처럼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게 절구통 다리를 갖고 있는 화분들의 가장 큰 장점이에요. 왜냐면 굽다리가 길면 길수록 그 굽다리가 망가져서 떨어뜨릴 가능성이 높은데, 그래서 이렇게 통굽다리 이렇게 절구통 다리를 해주면 안정적으로 쓸 수 있으면서 납작분의 단점이 너무 낮아가지고 옆 화분하고 무조건 간섭이 생기는데, 이렇게 깊이 그 높이를 높여줌으로써 옆 화분하고 간섭도 덜하고 정리했을 때 예뻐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자, 흰색 바디에 꽃 큰 꽃 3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 바디에 노란색 꽃 큰 꽃 코사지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잔잔하게 먼저 보여드렸던 애하고 똑같이 좀 잔잔한 꽃 코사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코사지 자체가 얘는 방해가 되지 않게 거의 뭐 그림하고 크게 차이가 없이 1, 2mm 정도의 높이밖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요. 다른 화분하고 또 진열했을 때 간섭도 없이 그렇게 진열을 할 수 있는 화분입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화분은 여주 콩순이 27번 5종 39,000원 화분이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행복한 꽃그릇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핀셋 특집이에요. 핀셋만 제가 모아서 핀셋만 보여드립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들 제가 요즘에 그 분갈이를 할 때 많이 쓰는 진짜 중품 이상의 다육이 분갈이 할 때는 이렇게 갈고리 모양이 진짜 흙 털 때 너무 좋거든요. 요 갈고리 모양으로 지금 흙 털 때 삼각형, 삼각 갈퀴, 지금 곡선과 이게 곡선 핀셋이 있고요. 예, 끝이 곡선, 그 다음에 직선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하나만 나한테 딱 좀 필요한 거 하나만 조금 하시면 되는데, 요거는 이제 하엽될 때 어떤 게 더 편하냐 이제 그런 걸로 여러분들 결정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 갈퀴, 직선과 곡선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되고요. 가격은 각각 10,000원이에요. 너무 어렵다고요, 여러분들? <laughs> 자, 이거 보시고 다부댁은 뭐 써? 저는 이게 직선 핀셋 지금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직선 핀셋 쓰고 있으니까 보통 곡선은 이제 저 안쪽에 살짝 이렇게 꼬부러져 있을 때 직선으로 안 될 때 우리가 곡선 핀셋을 쓰거든요. 그러니까는 요거 만약에 직선 핀셋이 있다고 하면 곡선으로 선택하시면 돼요. 자, 갈퀴, 직선, 곡선 각각 10,000원씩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노멀한 핀셋들이 가요. 16cm예요. 이게 16cm다. 그 다음에 18cm다. 그 다음에 또 이게 몇 cm야? 20cm다. 이게 2cm씩 차이가 나는데 여러분들 베란다에서는 제가 봤을 때 가장 그냥 쓰기 좋은 사이즈가 어떤 사이즈냐면 사실 이거 20cm. 왜 20cm 화분을 제가 이거 말씀을 드리냐면 베란다에서 다육이 키울 때요. 베란다에서 다육이 키울 때 요 정도면 미니 사이즈 화분에서 다육이 팔 때도 충분히 쓸 수 있어요. 16cm 핀셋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기에는 살짝 조금 작은 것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자, 전부 다 지금 made 파키스탄, 파키스탄이 의료용 핀셋들 만들어내는 그런 나라잖아요. 그래서 파키스탄에서 만들어 온 지금 이런 이 지금 이 핀셋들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녹날 걱정, 휘어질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내 베란다에서 핀셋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 노멀한 걸로. 그러면 저 20cm짜리 추천드릴게요. 가격은 조금씩 달라요. 16cm는 4,000원이에요. 16cm는 4,000원. 그 다음에 18cm는 5,000원. 지금 1,000원씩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20cm는 얼마? 20cm는 6,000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 20cm 여기 딱 가면 이제 곡선이랑 같이 나와요. 곡선, 직선, 곡선이 같이 나와요. 근데 여기 보시면 얘는 지금 헤드가 좀 이렇게 조금 이렇게 약간 이렇게 조금 넙넙해가지고 다육이 분갈이 하고 나서 살짝살짝 눌러줄 때도 지금 쓸 수 있는 지금 그런 디자인으로 나왔습니다. 다시요. 자, 핀셋 다부댁 20cm짜리 추천을 드려요. 20cm짜리 추천을 드리는데 만약에 아까 이 갈퀴를 곡선으로 샀다라고 하면은 굳이 곡선 말고 그냥 직선으로 가져가셔도 돼요. 그래서 20cm가 가장 많이 쓰여요. 화분 팔 때도 좋으니까. 그래서 20cm는 직선과 곡선이 있고 가격은 6,000원인 거. 6,000원이에요. 자, 그리고 저는 이제 keeping장에서 다육이를 이제 이렇게 이제 키우다 보니까 화분의 사이즈가 커요. 화분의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큰 지금 핀셋이 필요하거든요. 자, 요거 지금 큰 핀셋들인데요. 요거는 지금 센치가 몇 센치? 이게 지금 25cm랑 30cm 지금 두 가지 버전이 있거든요. 자, keeping장에서 쓴다 하시면 여러분들 이왕이면 30cm짜리로 하세요. 우리가 보통 20cm짜리 우리 플라스틱 화분들도 거기에서 다육이 많이 꺼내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뭘 한다라는 게 아니라 다육이 꺼낼 때 쓰는 거기 때문에 요 지금 요거 고급형 직선 핀셋은 30cm짜리. 요것도 파키스탄제 지금 핀셋이기 때문에요. 두께라든가 그 다음에 녹 이런 걱정 없이 요거 사용하실 수 있어요. 핀셋을 저가를 사면 휘어져요, 여러분들. 핀셋이. 근데 핀셋도 사용하실 때 여러분들 화분에서 꺼낼 때요. 자, 화분에서 이거 꺼낼 때 어떻게 하셔야 돼요?
요거를 자, 이렇게 이 방향으로 하는 게 아니라 요 세로 방향으로 해서 대서 해야 되는데 우리 친정엄마가 이 방향으로 해서 꺼내더라고. 그러면 여기가 더 넓으니까 휘어져요. 이렇게 휘어지니까 다육이 꺼낼 때는 반드시 세로 방향으로 해서 넣어서 이렇게 꺼내는 거예요. 지주대처럼. 그래서 요거는 30cm짜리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25cm짜리는 7,000원이고 30cm짜리는 8,000원이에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그거는 30cm짜리로 하시면 돼요. 근데 요런 핀셋 말고 아예 그냥 화분에서 다육이 꺼내는 용도로만 내가 쓰고 있다라고 하시면 요게 이름이 뿌리 뽑기예요. 이건 원래 고구마 줄 순 그거 심는 그 용도거든요. 근데 이걸 어느 날 다육이 하시는 분들이 요거를 화분에서 다육이 꺼낼 때 이걸 쓰기 시작한 거예요. 손잡이가 있으니까. 그래서 요거 뿌리 뽑기는 요건 5,000원이에요. 5,000원인데 이왕이면 저는 용도가 조금 다양하면 좋잖아요. 다양하면 좋으니까 저는 요거 핀셋 추천드려요. 왜냐면 뭔가 집을 수 있잖아, 얘는. <laughs> 뭔가 집어낼 수는 있잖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약간 조금 기능성으로 이제 들어가요. 요거는 총포형. 이 총포형이 아까 봤던 그 곡선 핀셋하고 역할이 비슷한 거예요. 자, 저는 요 총포형도 잘 쓰고요. 이 총포형도 굉장히 튼튼해가지고 다육이 화분에서 미니 사이즈들 꺼낼 때 저 요것도 많이 써요. 요 총포형 핀셋. 요 총포형 핀셋 같은 경우에는 6,000원이에요. 요거는 6,000원. 너무 지금 많죠? 여러분들 천천히 보시면서 한 번 더 돌려서 보시면서 필요한 거 구매해 가세요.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있고 요거 그 다음에 에디슨 핀셋 보여드릴까요? 다부댁이 제일 좋아하는 거. 이게 검색을 해봤더니 에디슨이 아니더구만. 다른 이름이 있어. 이 핀셋은요, 간호사들이 드레싱용 핀셋이에요. 드레싱 할 때, 소독, 그러니까 드레싱 할 때 그때 쓰는 핀셋이더라고요. 그래서 요 핀셋, 지금 드레싱용 핀셋도 파키스탄에서 만들어 갖고 왔으니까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근데 이 핀셋도 소모품이에요. 오래 쓰다 보면은 이게 잘 안 찝혀요, 여러분들. 이게 그래서 가끔 가다가 롱 노즈 같은 이런 도구들로 얘를 핀셋을 잘 찝힐 수 있도록 한 번씩 또 이렇게 body를 또 손을 또 봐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 잘 못한다 하시면 요거. 그리고 이 핀셋은 사이즈가 작잖아요. 이 핀셋이 그렇게 없어져요. 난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 이게 그러니까는 흙을 우리가 버릴 때 같이 딸려가거나 그래요. 이게 소모품이에요, 소모품. 자, 요거 에디슨 핀셋 최애. 요거 진짜로 여러분들 정말 잘 찝혀요. 요거 쓰다가 다른 거 못 써요. 이거 6,000원, 6,000원이고 내가 이것도 잘 안 돼. 그러면 겸자 추천하는 거예요. 자, 요 겸자는요. 이것도 원래는 의료용 겸자에서 파키스탄에서 만들어지는 의료용 겸자였어요. 제가 그래서 저는 요거를 검색을 했거든요. 검색을 해서 겸자를 먼저 제가 이거를 사서 봤었어요. 이거 어디서 봤냐면 해외 채널에서 어떤 할머니가 이 겸자 갖고 마른 잎을 띄는 걸 제가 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거 뭐 이게 뭔지 몰라갖고 손 이게 뭐야 집게 가위 막 이렇게 온갖 방법으로 다 검색을 했더니 이게 바로 겸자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의료용에서도 쓰고 낚시에서도 쓰고 그 다음에 강아지들 미용할 때도 써요. 다양하게 쓰이는데 지금 행복한 꽃그릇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이 겸자는 파키스탄에서 만들어졌고 의료용 원래는 겸자였어요. 근데 이게 의료용 겸자 같은 경우에 원래 걸쇠가 있어야 이제 겸자거든요. 근데 걸쇠가 굉장히 불편해요. 우리 엄마도 이 걸쇠 때문에 이걸 못 쓰더라고요. 그래서 꽃그릇 사장님이 이 걸쇠를 완전히 없애서 만든 거예요. 대박이죠. 걸쇠를 완전히 없애가지고 오로지 다육이 하시는 분들의 마른 잎 띄는데 딱 최적화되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요 겸자 같은 경우에는 작은 거는 12cm 6,000원이고요. 큰 거는 10,000원이에요. 근데 이 겸자도요, 여러분들 뭐 베란다에서는 작은 사이즈 겸자가 필요할 수 있어요. 미니 사이즈 다육이들을 키우면. 근데 미니 사이즈 애들은 하엽이 그렇게 고집스럽지 않기 때문에 이거보다는 이게 더 나아요. 10,000원짜리 겸자가 훨씬 더 낫습니다. 이거를 아마 둘 다 사시면 이걸 제일 많이 쓰실 거예요. 특히 창다육이 키우시는 분들, 그 다음에 agavoides 계열의 다육들하고 그 다음에 Echeveria 중에서도 100번 있는 애들 좋아하시는 분들, 먼로라든가 그 다음에 또 라탐이라든가 이런 애들, 도테라 같은 애들은 마른이 고집이 세요. 그래서 핀셋 갖고서는 웬간해서 뛰기가 힘들어서 요 겸자 요거 추천드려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분갈이 하실 때 소소한 팁이 뭐냐면 이제 아이템이죠. 요거 되게 좋아요. 요게 원래는 뭐냐면 아이스크림이죠. 아이스크림 에피타이저 그 <laughs> 숟가락이에요. 근데 요거를 이제 분갈이해서 사용을 하면서 이게 일시적으로 쿠팡에서 품절이 일어났던 게 바로 얘예요. 미니삽 2종, 미니삽 2종 5,000원, 5,000원인데 진짜 삽 모양이야, 둘 다. 아, 이거 꺼내서 제가 쓰고 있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둘 다 삽 모양이야. 근데 얘도 한 번씩 꺼내놓으면 맨날 없어져. 맨날 없어져, 맨날 없어져. 다 커피 숟가락도 없어졌네. 요거 미니삽 2종. 그래서 미니 사이즈 화분들, 그 다음에 마감토 좀 깊은 곳에서 이렇게 쓸 때 요거 딱 좋아요. 그 다음에 좀 살짝살짝 눌러줄 때 요거 미니삽 2종, 요거는 5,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핀셋 중에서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뿌리 정리할 때 약간 조금 세세하게 하는 게 뭐냐면 요거예요. 요거. 요 핀셋도 지금 판매를 하는데, 요 핀셋은 제가 지금 요거 이제 쓰던 거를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데, 요거 새 것도 지금 행복한 꽃그릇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원래 용도가 뭐냐면 치과에서 치석 제거용으로 사용을 하는 거예요. 치석 제거용인데 이것도 역시 우리는 뭐 했어요? 이 화분 뿌리 정리할 때랑 그 다음에 흙 털어낼 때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요. 요 지금 핀셋도 가격은 요건 7,000원이에요. 요거 지금 보시면 얘도 파키스탄에서 만들어진 화분 그 핀셋이고요. 치과에서 의사 선생님들이 <laughs> 치석 제거하고 막 이럴 때 쓰는 핀셋을 우리 지금 <laughs> 여러분들 행복한 꽃그릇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제가 핀셋 종류별로 다 소개를 해드렸어요. 너무너무 많아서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내가 지금 핀셋이 아무것도 없다 하시면 기본 핀셋을 일단 뿌리를 빼는 거, 그 다음에 그 뿌리를 터는 거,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마른 잎을 잡아 뜯는 거, 이런 기능들로 여러분들께서 선택을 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핀셋은 많으면 <laughs> 많을수록 다육생활이 여러분들 풍요로워져요. <laughs> 풍요로워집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도 또 다육이 화분하고 그다음에 원예 부자재 소개해드릴 건데 다음 시간에는 가위, 그 다음에 온도계, 붓, 그 다음에 쇼벨 이런 애들 소개해드릴 거예요. 전 다음 시간 다시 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